Whole process two more times. Write down the highest of the three readings along with the date and time. And finally,
유아 브랜드 전, 전 품목을 하면서 메밀을 많이 찍어주세요.
네.
뭘 찍어?
저희 회사는 의료기 사업한 지는 한 이십오 년 됐습니다. 원래 수입 전문 회사에서 출발해서 현재는 수출도 하고 수입도 하고 국내 판매도 하는 의료기 전문 수입, 수출, 국내 판매 전문 회사입니다.
이번에 전시된 제품은 뭐 어떤 제품인가요?
저희들 제품은 보시다시피 지금 그 글로벌 컴퍼니인 미국의 필립스사 쪽에 호흡기 관련 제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태리 메델사의 혈압계를 중심으로 한 혈압계, 체온계 관련된 가정용 의료기기 측정기 제품 종류가 있고요.
You have asthma. You know how hard it can be to live with this condition. Everyday activities are difficult when breathing is an effort.
그 다음에 캐나다, 미국 쪽에 소독 관련 제품들이 있습니다.
And that will flare up can catch you off guard, wake you from sleep, begin during exercise, or make cold weather unbearable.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이태리에서 하는 프리미엄 그 유아 브랜드 유축기 관련 제품들이 있겠습니다.
Sometimes breathing might
그 자체 생산 제품
그래서 우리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각탕기, 족욕기 제품이 있습니다.
possible asthma flare-up before it surprises you. In other words, it can help you manage your asthma.
그래서 우리가 개발을 해서 제조는 중국에서 합니다만은 저희들이 개발하고 저희들이 디자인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Using your personal best peak flow meter with you, or your personal best, and stand up,
발 관련 제품
우리가 이월 달부터 국내 출시를 하고 있고 현재 하이마트, 전자랜드, 엘지전자, 삼성전자 같은 매장에 현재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breathe in as deeply as you can. Put your lips firmly around the mouthpiece so you can make a tight seal. Then
어떻게 그
가장 중요한 것이 안정성인데 전기 안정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중 절연 장치를 만들어서 저희 나름대로 이번에 국내 케이티지에서 오랜 그 시간을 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기술, 어, 어, 허가를 받게 됐습니다.
어떻게 막
예, 저희들이 계속 그렇게 헬스케어 관련 제품에 대한 관심이 많고, 그래서 헬스케어 중에서 우리가 독자적으로 개발해서 부분적으로는 중국 공장에서 생산도 하고, 현재 우리 일본 제품하고도 수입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 관련, 특히 헬스케어 관련된 제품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을 할 예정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우리 저.